あの、もしかして電話を貸してもらえますか？
어쩌죠? 배터리가 없어서요.
僕はモバイルバッテリーがあります。
이런 이런, 제 충전 단자가 고장이 나 있네요.
これ無線充電できます。
그렇다면 알겠습니다.
別府代理、あなたに言いたいことがあり。
사실 당신을 좋아합니다. 에, 에, 그러니까 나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프로 크리에이터 배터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너자이저 퀵차지 삼 점 영 유에스비 피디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제품은 무려 이만 암페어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꽤 묵직한 보조 배터리입니다. 퀄컴 퀵차지 삼 점 영 기술을 도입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흔한 보조 배터리, 심지어 콘센트에 꽂는 유선 충전기보다 더 빠른 충전 속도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뭐 여기까진 길거리에 돌을 아십니까 이인조처럼 흔하디 흔한 그런 스펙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이 주목할 기능은 바로 이 무선 충전입니다. 시중의 무선 충전기는 세고 셌지만 진짜 레알 무선이라는 타이틀을 당당하게 달려면 이 제품처럼 코드가 아예 없어야 돼요. 코드가 아예 코드가 아예 없어야 돼요. 콘센트에 얽매이지 않으니 어디에 둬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이게 진짜 또 좋은 게 뭐냐면요, 요즘 휴가철이라 워터파크 가는 분들 많잖아요. 침수폰도 바로 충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요즘 폰이 방수가 된다고 해도 이 충전 단자가 젖으면 마를 때까지 충전을 못한단 말이죠. 배터리가 없는데 갑자기 조스가 나면 어떡할 거죠? 그런데 이 무선 충전기는 폰이 침수돼도 바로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공포영화 주인공들이 러닝타임 내내 개고생하는 이유가 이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가 없기 때문이다. 이 제품은 파워를 딜리버리 해주는 피디 충전기입니다. 보통 피디 충전기처럼 포트 여러 개로 두 개 이상 디바이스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거죠. 유에스비-C 포트, 유에스비-A 포트 두 개로 유선 충전과 동시에 무선 충전까지 일 타 삼 피, 아니 일 타 삼 폰으로 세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폰 세 대를 동시에 충전하려면 그만큼 충전 속도는 떨어지니까 그건 감안하셔야 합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뭐 근데 이건 당연한 거예요. 사람이 왜 양다리를 걸치면 들키겠습니까? 많이 걸칠수록 후달리니까.
후달리냐?
공대생 마인드 시청자분들을 위해 스펙 숫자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의 무선 충전은 오 와트, 칠 점 오 와트, 십 와트까지 출력이 가능하고요. 피디 충전은 오 볼트에 이 암페어, 구 볼트에 이 암페어, 십이 볼트에 일 점 오 암페어, 퀵차지 충전은 오 볼트에 삼 암페어, 구 볼트에 이 암페어, 십이 볼트에 일 점 오 암페어 정격 출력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스마트워치나 무선 이어폰, 스마트폰, 태블릿까지는 빠르게 충전할 수 있지만 최대 출력이 십팔 와트라서 노트북은 좀 무리겠네요. 이 제품은 보다시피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아담한 사이즈는 아닙니다. 묵직한 사나이들의 무언가가 떠오르는 그런 비주얼이죠. 마치 우리 동석이 형님, 예, 마블리 형님의 굵고 탐스러운 이두박근 느낌이 제대로죠. 그래서 손이 작은 사람들은 다른 보조 배터리처럼 들고 다니면서 쓰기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무게도 사백사십 그램이나 나가니까 말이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투박한 매력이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늘상 말씀드렸죠. 저는 상식적인 선에서 틀을 깨면서 노는 걸 좋아한다고요. 보조 배터리라고 꼭 스마트폰 충전할 때만 쓸 필요는 없잖아요. 위급할 때 호신용 무기로 써도 되고요. 종아리 알이 튀어나왔을 때, 예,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맥주병 대신 써도 좋고, 마음에 안 드는 직장 상사에게도 이게 약입니다. 자, 정리 들어갑니다. 내가 사려는 이유. 워터파크에서 죽기 싫으면 무선 충전기를 써라. 양다리는 반드시 들킨다. 역사적으로도 이게 약이었다. 미연시만 평생을 해왔다. 이제는 실전이다. 저기요, 여, 연락처 좀.
아, 싫다고요!
제가 보조 배터리가 있어가지고.